오늘 아침에 바로 만들어서 가져온 따끈따끈한 빵이거든요. 빵이 너무 두껍긴 해요. 이번 주까지만 좀 치팅데이라 생각하고 먹고 싶은 거 좀 먹어줄게요. 제가 PT 끝나고 오랜만에 인바디를 재봤거든요. 며칠째 빵을 먹어서 그런지 근력이 낮아지고 지방이 높아졌어요. 그래 본 적은 처음이어가지고. 초코랑 땅콩버터 반반. 밥 한 번 반찬 먹는 것처럼 빵 한 번 먹고 위에 소보로빵 먹고 빵 한 입 먹고 위에 소보로 먹고 하나 더 먹을까 지금 너무 고민되거든요. 제가 양심상 제일 조그만 것들만 골랐거든요. 여기가 앞인지 여기가 앞인지 <laughs> 구분 안 되는. 이게 빵을 만들 때 물을 묻히라고 하는데 제가 너무 배고프고 급해가지고 물을 여기에 묻혔는데 여기엔 안 묻혔거든요. 다 떨어지네요. 하라는 데는 이유가 있어 역시. 여기까지.